어제 오늘 체감 온도가 33도를 넘어서 폭염주의보가 내려졌다고 해요. 제초 작업 시작 전에 가벼운 스트레칭과 건강 상태 체크하시고 중간중간 수분 섭취와 휴식 시간 잘 지켜서 쓰러지지 않게 조심해 주세요.
안주무관님, 곧 점심시간인데 식사할 겸 좀 쉬시죠.
그럴까? 아, 좀 쉬었다 하자고. 아, 안 그래도 너무 더워서 그런가. 아유, 어지, 럽네.
안주무관님!
주무관님! 괜찮으세요?
안주무관님? 서마일 씨, 일단 안주무관을 같이 그늘로 옮기도록 해요.
아, 네.
서마일 씨, 교장 선생님께 보고 부탁해요. 전 119에 전화하겠습니다.
네. 안조심 주무관이 쓰러졌습니다.
화단 정리 중에 사람 한 명이 쓰러졌어요. 여기는 땡땡 학교이고 전화번호는 입니다. 나무 그늘 밑으로 이동했는데.
119 신고 후 구급대원이 도착하기 전까지 통화를 유지하고 조치사항을 따릅니다. 재해자를 그늘이나 시원한 장소로 옮겨서 옷을 느슨하게 해주고 얼음팩이나 젖은 수건으로 체온을 낮춰주세요. 의식이 있다면 시원한 물이나 음료를 마시게 하고 의식이 없다면 억지로 마시게 하지 마세요.
서마일 씨, 재해가 발생하면 사고 현장 조사가 완료되기 전까지 현장을 그대로 보존해야 하니 출입금지 표시를 해주세요.
네.
현장 사진 촬영, 상황 기록 등 증거 자료도 가능하면 확보해야 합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재해자의 부상 정도를 확인 후 사고 발생 1개월 이내에 산업재해 조사표를 시교육청 안전총괄과와 울산고용노동지청으로 제출해야 합니다. 특히 중대재해라면 사고 경위와 부상 종류 및 부상 정도, 조치사항 등을 시교육청 안전총괄과 울산고용노동지청에 지체 없이 유선으로 보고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수시 위험성 평가 및 재발 방지 대책을 수립하고 추진해야 합니다. 온열질환 예방 5대 기본 수칙을 지켜주세요. 물, 바람, 그늘, 휴식, 개인 보냉장구를 제공하고 온열질환자 의심자 발생 시 응급조치를 실시해야 합니다. 또한 폭염 단계별 대응 절차를 따라야 합니다. 체감 온도가 31도 이상이면 폭염에 대비해야 합니다. 시원한 물과 바람, 그늘을 준비하고 근로자들에게 폭염 정보를 꼭 안내해 주세요. 체감 온도 33도가 넘으면 매시간 10분 이상 휴식을 취해야 합니다.
더운 시간엔 실외 작업을 줄이거나 시원한 시간대로 조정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체감온도 35도가 넘으면 매시간 15분 이상 충분히 쉬고 부득이한 경우가 아니라면 무더운 시간대의 옥외 작업은 멈추는 게 안전합니다. 그리고 체감온도 38도가 넘는다면 무더운 시간대에는 재난안전관리 작업 외에는 옥외 작업을 중지해야 합니다. 재해 없는 안전한 학교. 우리 모두가 노력해야 이룰 수 있습니다.